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원로마에서 저희 디올 샌들 소개시켜드리려고 찾아왔어요. 보시면 상품 보여드릴게요. 구성품도 한번 봐주시고요. 이 제품의 경우 해외에서 특히 더 유명한 제품인데 보시면 사이즈는 36 사이즈예요. 36 사이즈는 230에서 235 신으시는 분들이 딱 신기 좋으시고 굽도 적당히 있는 제품이고, 이쪽 마감 보시면 워낙 퀄리티 되게 좋게 나온 제품인데 저희가 이거 이벤트성으로 이제 국내 특가 가격과 국내 배송 기간으로 해가지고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선보이는 제품이고요. 많은 셀럽들이나 아니면 인플루언서 분들이 많이 신는 제품들이에요. 그래서 받아보시면 되게 만족하실 것 같고, 이제 봄 여름이니까 구매하시면 되게 만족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.